여러분들의 등록금 부담 분명하게 반드시 반으로 낮추겠다는 거, 이거는 제가 여러분들께 확실하게 약속드릴 수가 있습니다.
대학생들의 목소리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는 이 숱한 공개 질의서 그리고 기자회견, 많은 방문 등에 대해서 이 박근혜 대선 후보는 단 한마디도 이런 말고 말도 없다가 이제 와서 이 대선을 얼마 앞두지 않은 지금의 이 시점에서 이 반값 등록금을 내가 꼭 실현시키겠다. 나는 약속을 하면 하는 사람이다.
시겠습니까?
박근혜 후보가 얘기하는 쉽게 약속하지만 아무나 할 수 없는 일, 저는 박근혜 후보가 감히 입에 담을 수 없는 얘기라고 생각합니다.
사립대 지금 적립금이 600억이 넘습니다. 한 학교예요.
결국 그 속을 들여다보면은 밖에서 저희 하겠습니다.
맞아요.
까지 이렇게 이야기만 하고
마십시오.
박근혜 당선인은 대학 반값 등록금 도입과 맞춤형 복지를 약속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당선자는 반값 등록금 도입을 약속했습니다.
2012년 대선 당시 새누리당사를 찾아가서 기자회견을 했다는 혐의로 벌금 150만 원을 받은 학생입니다. 한대련 차원으로 야당 후보들과 그리고 새누리당 후보에게, 박근혜 후보에게 반값 등록금 공약 어떻게 이행할 것이냐 라고 면담을 요청했던 상태였습니다. 하지만 새누리당 박근혜 후보만 그 면담을 대한 아무런 응답이 없는 그런 상황에서 대학생들의 절박한 요구인 반값 등록금 실현하라는 그런 목소리를 새누리당에게, 박근혜 정권 후보에게 전달하기 위해 새누리당사를 찾아가게 되었고요. 가장 취약한 대학생들의 취약한 이 고리인 돈을 걸고 넘어지지 않나. 150만 원을 벌기 위해서 알바를 한다고 치면은 3개월 꼬박 알바를 해야 마련할 수 있는 그러한 돈을 그렇게 벌금을 때리는 그런 현.